교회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누가 성전에 올라가자 그러면 너무 기뻤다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발걸음이 가벼운 것은 그 성전을 보고 싶은 기쁨 때문이죠. 어떻게 다윗처럼 성전에 가자고 누가 말해주면 그게 그렇게 기쁘게 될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면 그렇게 됩니다. 빌 맥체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의 선택이라는 시를 썼는데 그 시를 읽다가 울었습니다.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너는 갈릴리에 가난하고 비천한 나 예수를 사랑하느냐? 제 마음속에 이따금씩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만들, 원망들, 또 우울한 생각들이 웬 까닭인가? 이 질문에서 답이 나왔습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런저런 일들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우울해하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문제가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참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한국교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죠? 정말 진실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허물이 우리 허물입니다. 그 잘못이 우리 잘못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를 다시 고쳐달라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 안 하면 정말 한국교회는 이렇게 다 무너지고 맙니다. 여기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교회의 외적인 공격도 큰일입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 교회 안에 교인들 사이에 분열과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의 평화도 이건 대단히 큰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평화의 핵심은 그저 단순히 싸우지 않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정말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라보니까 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린 아이에게 우리 엄마 아빠와 미국 여행 같이 가자 하면 그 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는 게 정상입니까? 안 돼요. 나는 영어도 못해요. 나는 돈도 없어요. 내가 어떻게 미국 여행을 가요? 그러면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영어를 못해도 돈이 없어도 엄마 아빠와 함께하면 그러면 미국 둘러보고 여행하고 오는 거죠. 우리는 엄마 아빠가 함께 계신 정도가 아니고 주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염려와 걱정이 많습니다. 진짜 믿는 게 아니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 여전히 마음이 불안하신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 교회의 평화 이전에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가 먼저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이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시라고, 주님과 동행하시라고 그렇게 권해드리는 이유예요. 여러분 안에 평화가 와야 교회가 평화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악한 자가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교회는 거룩한 교회가 됩니다. 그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